어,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. 한 시 이십오 분이고, 어, 거제 저구항으로 제가 항상 가는 출조점이죠. 명성낚시를 통해 가지고 매물도로, 오늘 소매물도로 들어갈 예정인데, 어, 조금 서둘러야 되겠네요. 와, 도착 예정 시간이 세 시 십육 분입니다. 네 시에 출항이거든요. 아,
A few moments later.
아, 오늘은 제가 항상 가던 출조점에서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 명성낚시 자체 <laughs> 들어가져가야 돼. 보자, 몇 개인가 보자. 몇 개 안 되는데. 크릴을 일단 참돔 파고다를 두 개 챙기고 크릴은 총 열 개 가져갈게. 하나, 아이고 씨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크릴 열 장에 집어제, 참돔 집어제 두 장 이렇게 가져와서 뭐 크릴 네 장에 집어제 한 봉 요런 패턴으로 해서 뭐 오전, 오후 이렇게 반을 나눠서 그렇게 한번 갈 생각입니다. 자, 크릴 네 장을 얼추 녹였고, 와, 제가 확인한 바로는 여덟 시 반이 만조거든요. 그래서 아마 만조 찍고 날물이 되면 이제 전형적인, 예, 참돔 부시리 조류가 아마 형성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로서는 물이 완전 정조 상태입니다. 물이 움직이질 않네요. 그래서 지금 조금씩 계속 지금 수심만 조금 변동을 주면서 입질을 노리고 있는데 전혀 반응이 없네요.
A few minutes later.
지금은 조류가 아예 거의 뭐 거의 뭐 안 가는 상태라서 밑밥을 갖다가 아예 그냥, 예, 입질을 받았던 그 지점에다가 바로 지금 밑밥을 투여를 합니다. 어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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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첫수 왔다 첫수 왔다. 자, 뭘까 뭘까. 자, 뭐요? 자, 참돔입니다. <laughs> 참돔이다. 아, 아, 이렇게 크진 않는데, 아, 드디어 왔다. 씨. 아, 진짜. 으그. 아, 반갑다, 이 녀석아. 상살인데 그래도 그게 어디고. 어이씨. 아, 예헤.
한 삼십오나 되겠나? 그래도 와, 이거 반갑다, 야. 야, 삼십, 한 삼십이 정도밖에 안 되겠다. 그래도 이게 어디고. 아이고, 씨. 드디어. 뭐, 물이 안 가니, 씨알이 이렇게 잘 수밖에 없죠. 아, 아, 딱 구이용으로 딱 좋죠. 구이용, 뭐 구이용이 이따 회 떠먹어야지. <laughs> 아, 반가운 대상어입니다. 사이즈는 좀 민망하긴 하지만, 예? 한 삼십, 한 삼, 사 되겠다. 어, 뭐 있나? 와, 씨. 와, 씨, 살 물고 있다, 야. 내려가도 안 하고. 아, 뭐고? 참돔 맞나? 뭐고? 참돔이야, 이거 볼락이다, 볼락. 오, 왕사비 볼락. <laughs> 왕사비 볼락. 물이 안 가, 이씨, 볼락이 물고 있다. 오, 잡어가 건드린 것 같은데. 잡어다 또 볼락이가. 아씨. 또 볼락입니다, 또 볼락. 오유, 씨, 씨알은, 씨알은 훌륭하다. <laughs> 물이 안 가니 자꾸 볼락이 문다. 썬거를 물랬는데, 사스가 아니, 응? 야, 응? 크, 예쁘죠? 자, 뽀뽀 한번 하자. 잘 가. 방생할게, 여러분. 가거라! 총알같이 사라지네. <laughs> 총알같이 사라져. 어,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. 그렇더라도 뭐 어쩌겠습니까?
제가 뭐 실력이 안 돼서 그런 건데 어쩌겠어요. 뭐 오늘 계속 뭐 물색이라든지 물 흐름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사실상 힘들었습니다. 핑계를 대자면. 그래서 그래도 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또 다음을 기약해야죠. <laughs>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, 여러분.